삼십구. 교차로 진입 통행 위반 마이너스 칠 점 감점. 교차로에서 우회전 시 미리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좌회전 때 미리 도로의 중앙선을 따라 교차로의 중심 안쪽을 각각 서행하지 않은 경우 감점합니다. 교차로를 통과하기 위해 좌회전 차로, 좌회전 유선차로, 우회전 차로에서 직진 시 지시 위반으로 실격 처리합니다. 마찬가지로 좌회전 금지차로에서 좌회전, 우회전 금지차로에서 우회전 시에도 지시 위반으로 실격 처리합니다. 교차로의 시작 지점은 정지선이 설치되어 있는 곳은 그 정지선을 넘은 부분이고, 정지선이 없는 곳은 중앙선 끝선을 넘은 부분이고, 정지선과 중앙선 끝선이 없는 경우는 교차로 모퉁이의 연장선입니다. 사십. 신호차 방해 마이너스 칠 점 감점. 교차로에서 좌, 우회전하려고 손이나 방향지시기 또는 등화로서 신호를 하는 차가 있는 경우에 그 차의 진행을 방해한 경우 감점합니다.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반대편 차로의 좌회전 차량이 좌회전 신호를 받고 교차로를 통과 중임에도 불구하고 우회전을 시도한 경우 감점합니다. 사십일. 꼬리물기 마이너스 칠 점 감점. 신호기에 의하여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는 교차로에서 진행하는 진로의 앞쪽에 있는 차의 상황에 따라 교차로에 정지하게 되어 다른 차의 통행에 방해가 될 우려가 있음에도 그 교차로에 진입한 경우 감점합니다. 자신의 신호가 정상적 신호라도 선행 차량이 교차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 경우 진입하지 말아야 하며, 진입으로 인해 신호가 변경되고 측방 차량의 소통에 지장을 초래한 경우에 감점합니다. 사십이. 신호 없는 교차로 양보 불이행 마이너스 칠 점 감점. 첫째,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는 교차로에서 다른 도로로부터 이미 그 교차로에 들어가고 있는 차가 있는 경우에 그 차의 진행을 방해한 경우 감점합니다. 둘째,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은 교차로에서 시험용 자동차와 동시에 교차로에 들어가려고 하는 우측도로의 차의 진로를 양보하지 않은 경우 감점합니다. 셋째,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을 교차로에서 시험용 자동차가 통행하는 도로보다 폭이 넓은 도로로부터 그 교차로에 들어가려고 하는 다른 차가 있는 경우에 그 차에게 진로를 양보하지 않은 경우 감점합니다. 사십삼. 횡단보도 직전 일시정지 위반 마이너스 십 점 감점. 첫째, 횡단보도 예고 표시부터 서행하지 않는 경우 감점합니다. 둘째, 횡단보도 정지선 또는 횡단보도 직전에 정지하지 아니하여 앞범퍼가 정지선 또는 횡단보도를 침범한 경우 감점합니다. 횡단보도 예고 표시는 횡단보도 전 오십 미터에서 육십 미터 노상에 설치됩니다. 필요한 경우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를 더한 거리에 추가 설치됩니다. 그러므로 최소 오십 미터에서 팔십 미터 전부터 서행해야 합니다.
사십사. 종료 주차 브레이크 미작동 마이너스 오 점 감점. 시험 종료 후 차량이 정지된 상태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지 않는 경우 감점합니다. 운전석 계기판에 브레이크 등이 켜진 경우 감점합니다. 사십오. 종료 엔진 미정지 마이너스 오 점 감점. 시험 종료 후 엔진 시동을 끄지 않는 경우 감점합니다. 사십육. 종료 주차 확인, 기어 미작동 마이너스 오 점 감점. 시험 종료 후 차량 안전을 위해 기어를 일 단이나 후진으로 하지 않는 경우 감점합니다. 자동 변속기가 있는 자동차의 경우는 선택 레버를 P의 위치에 두지 않는 경우 감점합니다. 오르막길은 일 단, 내리막길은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